이 초록빛 가루 해외에서 난리난 거 아시나요? 어떤 지역에선 구매 제한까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무슨 금가루도 아닌데 말이죠. 그런데 요즘은요, 이 가루가 그 정도로 인기라고 합니다. 정말 핫한 가루, 바로 말차인데요. 틱톡에서는 말차 해시태그가 이십억 뷰를 넘었고요. 해외에선 말차 라떼 한 잔 마시려고 줄을 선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시지 않나요? 대체 왜 이렇게까지 말차에 열광하는 걸까? 단지 색이 예뻐서? 아니면 뭔가 감성적인 느낌이 나서? 아니죠. 요즘 말차가 주목받는 진짜 이유, 그건 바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수천 명의 다이어트를 함께하고 수만 킬로의 감량을 도와온 건강한의사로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말차가 왜 요즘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는지, 그리고 찐 효과 보려면 어떻게 마시면 좋은지, 좋은 말차 고르는 법까지 하나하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말차랑 녹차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다들 뭐 카페에서 한 번쯤 말차 음료 드셔보셨을 텐데 둘 다 색깔은 초록색인데 이게 같은 건가 하고 궁금하기도 하셨을 겁니다. 솔직히 저도 예전엔 그 차이를 모르고 그냥 마셨는데요. 이 둘은 닮은 듯 하지만 엄청나게 다른 부분도 많습니다. 녹차는 차나무의 찻잎을 물에 살짝 우려서 마시는 방식인데요. 녹차의 차나무의 잎을 발효되지 않은 초록색의 상태에서 드시는 겁니다. 말차는요, 이 차나무의 찻잎을 통째로 갈아서 그대로 먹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가루를 물이나 우유에 타서 마시는 게 일반적이죠. 이러면 당연히 영양분도 맛도 효과도 훨씬 더 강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무언가를 물에 넣어 달일 때에는 주로 그 물질의 수용성 성분 위주로 섭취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물에는 녹아나오지 못하는 그 차나무의 좋은 성분은 녹차로 마실 때는 좀 섭취하기 힘들겠죠. 말차를 드실 때는 물에 녹아내지 않는 지용성 성분까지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풍부한 효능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있어요. 말차는 그냥 갈기만 한 게 아닙니다. 수확 전에 햇빛을 딱 맞고 키워요. 한 삼 주 정도는 그늘에서 키우는데 이걸 차광 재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키우면 엘테아닌 같은 몸에 좋은 성분이 훨씬 풍부해집니다. 그러니까 특별 관리를 받은 거죠. 그래서 말차는 색도 더 진해지고 맛도 더 풍부해지고 뭔가 마시면 녹차에 비해서 진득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차이들 덕분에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도 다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말차가 녹차보다 좋은 건 알겠는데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는 왜 좋다는 거냐고요? 말차는요, 다이어트 할 때 꼭 있어야 할 세 가지 효과를 다 갖췄어요. 먼저 첫 번째 효과는 식욕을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말차엔 카페인이랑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둘이 만나면 조합이 꽤 괜찮아요. 우리가 잠 깨려고 마시는 대표 음료 뭐가 있을까요? 커피잖아요. 근데 커피 마시면 어떤가요? 잠은 확 깨는데 가끔씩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들 계시죠? 잠도 못 주무시고요. 괜히 좀 조급해지고 집중이 더 안 되는 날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말차는 좀 다릅니다. 말차에도 분명히 카페인이 있어서 카페인의 효과를 내는데 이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카페인을 살짝 눌러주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카페인이 엑셀을 밟고 달리려고 하면 테아닌이 옆에서 조용히 브레이크를 살짝씩 밟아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상태가 되느냐, 머리는 또렷하고 집중력은 높여지는데 마음은 좀 차분한 그 묘한 안정감이 생깁니다. 드셔보시면 커피랑은 좀 다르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보면 입이 먼저 반응하잖아요. 배는 안 고픈데 과자 봉지 뜯고 있고요. 뭐라도 씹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 순간에 말차 이 테아닌 성분이 감정적 스트레스 폭식을 부드럽게 낮춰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안 먹어도 괜찮네 싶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차와 녹차 같은 경우 이 그램 기준으로 말차 같은 경우 카페인은 육십에서 칠십 밀리그램, 테아닌은 이십에서 사십 밀리그램 정도 있습니다. 녹차 같은 경우 카페인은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 테아닌은 오에서 팔 밀리그램 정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녹차 마셨을 때보다 카페인 양은 더 많으니까 내가 카페인으로 인한 부작용이 심한 사람이면 나는 녹차를 먹는 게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험 연구 결과를 보면 오히려 말차를 드신 분들의 혈중 카페인 농도가 완만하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높은 테아닌 농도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만하게 올려주기 때문에 불편함은 없고 또 좀 더 오랫동안 카페인으로 인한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으신 거죠. 이게 말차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음은 두 번째 효과인데요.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일단 말차 속에는요, 또 하나의 강력한 성분이 있는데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친구가 하는 일이 뭐냐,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려고 할 때 그걸 딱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먹는 게 슬슬 뱃살 쪽으로 이사가는 순간 야 거기 아니야 하고 앞에서 가로막는 친구죠. 말차는 잎 전체를 먹기 때문에 녹차에 비해 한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말차를 꾸준히 마신 그룹에서 복부 지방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도 많고요. 특히 고지방 식단을 먹을 때 같이 마시면 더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효과인데요, 바로 만성염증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 뱃살이 유독 잘 안 빠진다? 그러면 몸에 만성염증이 쌓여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염증이 있으면요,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쌓아두는 쪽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운동해도 이상하게 뱃살만 잘 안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말차는요, 항산화 성분이 진짜 빵빵하게 들어있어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이 비타민 C의 오십 배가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체내의 엔에프 카파비, 콕스 투, 인터루킨 식스 같은 염증 신호도 억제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항염증 효과도 있고요. 그러니까 몸 안에 염증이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으면 그 불을 슬그머니 꺼주는 소방관 같은 존재예요. 이 정도면 말차 앞에서 다이어트 사각지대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렇게 좋은 말차 어떻게 먹는 게 좋냐? 요즘은 물 온도 상관없이 그냥 생수에 말차가루 쓱 풀어서 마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혹시 집에 찻잔이랑 차선 있으신 분들 한 번쯤은 전통 방식으로 즐겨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차선으로 슥슥 저어서 거품을 내서 마시면요, 맛이 훨씬 부드럽고 왠지 카푸치노 먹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나까지 고급스러워지는 기분이 들고요. 그래서 그냥 말차 한 잔인데도 카페 부럽지 않고 기분은 살짝 힐링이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컨디션이랑 기분 유지하는 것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말차 한 잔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마치 self tea therapy처럼 즐겨보는 거죠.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 바로 말차 라떼인데요. 사실 이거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
말차가루를 우유에 잘 풀어주기만 해도 좋습니다. 말차가루 그냥 우유에 잘 풀어서 드시는 것만 해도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서 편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차를 물에 타는 것 대신에 이제 우유에 같이 드시게 되면 우유에 있는 풍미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장점과 또 약간의 유당이 있으니까 조금 더 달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 집에서도 실제로 이렇게 많이 먹고요. 바쁠 때는 스타벅스에서 말차라떼도 자주 시켜 먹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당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마 기본으로 들어가는 그 시럽 때문인 것 같은데요. 카페에서 말차라떼 마신다 그러면 무조건 시럽 빼고 주문해 주세요. 저도 그래서 오늘 시럽 뺀 말차라떼 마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백질도 챙길 수 있고 포만감도 오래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께는 진짜 강추드려요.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 중에도요, 말차라떼 활용해서 삼에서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아, 저는 아침에 커피 안 마시면 하루를 시체처럼 보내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근데 또 커피 끊는 게 쉽진 않고요. 그럴 땐 커피 대신에 말차라떼 한 잔 드셔보세요. 카페인은 은은하게 작용해서 커피와 같은 효과를 보는데 위장 약하신 분들 커피 드시고 속 쓰리는 경우가 간혹 있으신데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말차의 효과까지 알았으니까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아무 말차나 막 마셔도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말차도 알고 마셔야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가지 정리해서 딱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떤 말차를 사야 되나? 일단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성분표입니다. 시중에 파는 말차 제품 중에 당류나 향료가 들어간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거는 말차보다는 초록가루 디저트에 가깝거든요. 여러분이 드시고 말차인데 왜 단맛이 돌지 싶으면 거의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고르실 땐 꼭 말차 백 퍼센트 첨가물이 없는 걸로 선택해 주세요. 또 색깔도 팁이 되는데요. 선명하게 쨍한 녹색이면 좋은 거고 약간 탁하거나 갈색이 돈다? 이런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말차 같은 경우는 사실 때 너무 다량 말고 소량씩 구매하셔서요, 제조 후 육 개월 이내에 전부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말차에도 카페인이 있습니다. 물론 커피처럼 훅 치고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많이 마시면 두근거리거나 밤에 잠 못 주무신 분들 계시거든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일 카페인 권장 섭취량을 사백 밀리그램 이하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말차 이 그램에 카페인이 육십에서 칠십 밀리그램이었잖아요. 최대 여섯 잔을 넘지 말아 주시고요. 또 우리 사백 밀리그램 넘지 말라고 해서 꼭 사백 밀리그램 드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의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한 두세 잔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말차 라떼로 먹겠다 이런 경우에도 말차, 우리 라떼에 들어가는 우유가 은근히 칼로리가 높습니다. 그래서 최대 두 잔을 넘지 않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도 중요합니다. 말차의 성분이 우리 몸에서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보다는 식사와 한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말차는 아무나 먹어도 되냐? 대부분은 괜찮지만 말차는 성질이 차가운 음식이에요. 그래서 뭐 속이 내가 평소에 자주 쓰리시는 분들, 내가 소화 능력이 좀 떨어지거나 평소 내가 속이 좀 냉하다, 손발이 차다, 아니면 좀 설사가 잦은 편이다, 이런 분들은 말차 드실 때 좀 조심해 주시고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또 말차 복용법이 있습니다. 진피가루를 같이 넣어 드시는 거예요. 진피가 뭐냐면 귤껍질로 만든 한약입니다. 따뜻한 성질이 있는 한약재로 주로 우리 소화 기능이 떨어졌을 때 많이 처방을 하는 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꼭 한약재가 아니어도 시중에 진피가루 검색하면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말차 이 그램 넣어 드실 때 진피가루 이 대 일의 비율로 같이 넣어서 드시면 속이 차신 분도 좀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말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혹시 그냥 초록색 음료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생각이 조금 바뀌지 않으셨나 싶어요. 그래서 말차는 잘만 활용하면요, 식욕은 눌러주고 체지방은 덜 쌓이고 몸 안에 염증까지 잠재워주는 고마운 녀석이거든요. 알고 나니까 안 챙겨 먹을 이유가 딱히 없죠. 여러분도 무조건 참는 다이어트 말고 내 몸을 살살 달래가면서 하는 건강한 다이어트, 그 시작을 말차 한 잔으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건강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